<clears throat> 샹송 프랑스 샹송 이 여자의 남편 미국의 그 복서였다고 하는데 둘이 만나기로 여자가 급히 오라고 해서 이제 같이 만나려다 대서양 비행기 추락했다는
에디트 피아프가 마르셀 세르당의 죽음에 절규하다가 지어 바친 노래가 바로 지금 들으신 사랑의 찬가입니다.
사랑의 찬가.
푸른 하늘이 우리들 위로 무너진다 해도, 모든 대지가 허물어진다고 해도 만약 당신이 나를 사랑해준다면 그런 것은 아무래도 좋아요 라고 했던 노래. 세르당의 죽음은 그 자체도 너무나도 비극적인데다가 이 에디트 피아프가 보고 싶다고 빨리 오라고, 배를 타고 오겠다는 남자한테 그러지 말고 비행기 타고 오라고 했다가 그가 비행기 사고로 죽게 되니까 이 죄책감까지 겹쳐서 나중에는 술과 약물에 의존하게 되죠. 선곡표 사진에도 올라와 있거든요. 예, 세르당이 탔다가 추락했던 비행기에는 또 당대 아주 유명했던 바이올리니스트 지네트 누베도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30살이었어요. 두 사람이 입국장에서 잠깐 만나서 담소하는 그런 사진을 여러분 또 보기 쉬우라고 선곡표에 올려놓았고요. 마르셀 세르당과 에디트 피아프의 행복한 한때의 모습도 올려놨습니다. 자, 숨을 쉴 수 없을 것 같은 절망과 상실감 속에서 절규하는 에디트 피아프의 남은 이야기는 내일 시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아프죠? 그죠? <laughs> 사랑의 찬가.
푸른 붉은 소송엽인디 어둠이 선당이라.
처음에 들었을 때는 글쎄요, 이 내용을 이렇게 절절하게 또 소개를 하고 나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니까 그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요. 너무 슬프게 들리는 거예요.
정몽 항몽 정지상하고 이게 이양몽 송엽몽이라.
사랑의 찬가, 사랑의 아름다움을 노래했다기보다는 사랑의 아픔을, 슬픔을 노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에디트 피아프의 이야기를 함께 해봤습니다.
단기 4323년 10월 해암으로
들어도 들어도 처음처럼 서럽습니다. 하신 1681번 쓰시는 분. 에디트 피아프와의 사랑, 사랑에 살고 사랑에 죽고 그녀의 삶은 왜 이리 고달팠던 걸까요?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곳에서 솔리파리가
안타까워요 하고 사진 주셨고, 그야말로 영화 같은 이야기 너무 가슴 아파요.
송을 한다. 나는
8908 쓰시는 분도 남겨주셨고, 많은 분들이 이 에디트 피아프의 얘기에 마음을 실어주셨습니다.
별의 수 넣는다, 선담을,
분위기 조금 바꿔볼까요? <laughs> 저는 아파트에 있어서 정원은 없어요.
정몽항몽,
아파트 단지 내 화단에 요즘 저녁이면 음악회가 열리죠.
적송, 그러니까 빨간
풀벌레가 연주하거든요. 윤서님이 아주 낭만적인 가을 풍경을 담아서 보내주셨고요.
꿈, 황몽,
107번 쓰시는 분, 집에서 조금만 걸어나가면 주인 없는 밤나무가 몇 그루 있는데 아침에 먼저 줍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황색 꿈을 꾸는데 땅에는 푸른
감사한 마음으로 배경음악과 함께 가을 즐기고 있다고.
것이다.
밤 좀 주우셨나요?
땅에서는 푸른 꿈.
사치스러운 행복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하나로서 양 두 개의 꿈을 꾸고 있는데 그게 송연몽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오인호님, 지난번에는 청설모가 숲에 떨어져
10월 18일 오전 11시 철원군 김화읍 세리공원에서 한국전쟁 참전 전사자 천지해원제를 한다는데, 국가를 초월해서 한다고 그래요. 이 곳에 행사 참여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 행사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서 근본은 이념은 경천애인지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과 땅을 사랑하라 하며 두려운 마음 없이 해원하는 춤, 노래하는 수라, 세상의 향기를 다 볼 수 있는 눈, 천안통 열리게, 내 모습 아름다이 꽃으로 피어 사랑이 되리라. 다 함께 노래하는 별꽃이 되어 영혼의 안식을, 여유로운 꿈결 수행, 공생공영의 거룩한 생사로 여유로운 꿈결 수행, 공생공영의 거룩한 생사로. 거기에 이제 쓰일 소품으로, 이게 이제 이전에 사용했던 그 대한민국 순국 선열유족회에서 그 나라사랑 대한 나라사랑 시화전 향긋한 예술 조국 그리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해서 참여를 했는데, 그것이 소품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찬물인 크나나 오늘날에 잘린 반도, 보이는 빛은 어둠 속이다. 지구별 따라 도는 달빛들, 비태님 눈귀 나침반 삼아 마음속 실상꽃 찾아 나선다. 하늘 나르는 아름다운 노래, 예술빛 인생, 눈귀 총명한 발자국 그림. 난 옛 고려의 희망 각도다. 조선 꿈들은 저쪽 별에도 이어져 살아 조국향 그린다. 조국향 그린다. 예, 이것으로 그 행사 참여를 의미 있게, 그게 의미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쟁은 당연히 없어야 하고, 평화로운 가운데 인류가 공생공영할 수 있는 그러한 길로 나가야 하고, 이 지구별의 차원 상승을 위해서 인간의 삶 또한 거기에 걸맞는 이 지구별 전체적인 흐름을 미리 내다보고 밝게 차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영이 돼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쭉 정리하고 작품 정리하고 또 오늘 또 결론은 오늘 또 이제 핵 융합탄을 발사해서 무시공이 말하는 그 무시공 상태, 무극 이제 음이온이 가득한 이 물질 세계에서 자꾸 분열되어 있는 음이온을 줄여서 마침내는 없애서 무극이 되고, 그게 이제 양이온화 될 수 있도록 빛으로 이제 그것은 파장이 아주 짧은 게 아니고 이제 직선화되어 있는, 그래서 고에너지, 질량이 크면 당연히 에너지가 높죠. 고질량이 될 수 있도록, 영이 고질량이 될 수 있도록 해서 쉽게는 마음으로 이룬심을 만들어 가지고 이 어떠한 에너지 요소보다도 강한 힘을 발휘하는, 근데 마음으로니까 마음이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면은 된다라는 것이죠. 2012년 2월 3월 고려 달빛에 제10회 고려문학상 시상식에 붙여서 나온 내용에 이 보니까 박민우, 노성매가 보이고, 박민우, 노성매, 그리고 그때 이제 참여했던 사람들, 이창원 오른쪽으로 백한희, 도창회, 황재긴 교수, 그리고 이효순 여사 집사람, 이쪽에 이제 가현, 이렇게 보이는군요. 고려문학상을 통해서 그때 도창회 교수하고 백한희, 황재긴 그 이사들 에서 그때 심사를 한다고 해서 시집 5권을 보냈죠. 이제 처음 받는 상이라 나름대로 굉장히 설렜고, 또 이때 이제 이것과 더불어서 그때 이제 그 아마 30회 이제 문학 명예 그 문학상, 문학 박사학위 받는 것도 이때 이제 박영만 우리 그 시인께서 저를 추천을 해줘 가지고 아주 쉽게 영예를 얻게 됐습니다. 예.